안녕하세요. 스페이스 솔루션의 조호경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표준 부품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plane이라고 되어 있죠. 말 그대로 기준이 되는 plane을 내가 찍었을 때 그 plane 기준으로 부품이 들어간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plane reverse라고 있죠. 내가 똑같은 포인트에 한번 똑같은 면 찍고 똑같은 포인트에 한번 넣어 볼게요. 그러면 아까 plane 방법과 반대로 백팔십 도 돌아간 방향으로 부품이 들어간다 라는 뜻이고요. Plane Z 같은 경우는 뭐냐면요, 내가 현재 더블유씨에스 기준으로 대각선인 면을 찍어도 이 Z 방향으로 부품이 들어간다 라는 뜻입니다. 내가 plane Z라는 걸 선택하고 대각선 면을 찍었을 때 현재 더블유씨에스 기준으로 Z 방향으로 부품이 들어간다 라는 겁니다. 리셋해서 지금 더블유씨에스에 맞추겠다 하고 보면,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현재 대각인 면에 대해서 plane으로 삽입하게 됐을 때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봐볼게요. 자, 보면 이 면을 기준으로, 이 대각선 면을 기준으로, 기준으로 직각이, 직각으로 이제 부품이 들어가는 걸 보이, 보실 수 있으시죠? 그래서 plane Z와 plane, plane reverse에 대해 설명해 드렸고요. 자, 일단 좀 지울게요. 자, 그리고 이번엔 포인트, 말 그대로 내가 현재 찍은 포인트에 부품이 들어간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point dia는 뭐냐? 부품 삽입을, 파이 같은 경우 부품 삽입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미리 보기 형상이 보인다. 그래서 간섭 체크도 하면서 부품을 삽입 한번 해보세요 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아래에 있는 플, 어, point rect라는 거는 사각 부품 있죠. 자, 사각형의 부품에 있어서 미리 보기를 보겠다라는 뜻입니다. 음, 포인트로 됐네요. 음, 그래서 보게 되면 사각형에 대해서 미리 보기 형상을 볼 수 있고 간섭 체크도 하면서 부품을 삽입하세요 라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point Z 제로란 뭐냐면 현재 내가 아까 포인트로 찍은 부분 있죠. 이 포인트를 제가 똑같이 한번 찍어 볼게요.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 한번 봐보세요.
자, 똑같은 위치에 내가 삽입을 했어요. 그러면 절대축 제로점에 부품이 들어간다. 어느 포인트를 찍든 간에 현재 절대축, 절대축 기준에서 제로점 포인트로 이동이 돼서 거기에서 부품이 삽입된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아래 WCS, 말 그대로 현재 WCS 기준으로 부품이 삽입됩니다 라는 뜻이고요. 여기 위에 있는 경우, 위에 있는 삽입 방법은 특수 부품, 음, 이걸 쓸 수 있는 삽입 방법을 쓸 수 있는 특수한 부품이 따로 구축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현재 기본적으로 교육을 할 때 하는 내용이 null에서부터 더블유씨에스까지 삽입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